16조에 따라 앞서 합산한 권리당원 선거인단, 전국 대의원, 재외국민 선거인단 투표 결과 50%, 국민선거인단 투표 결과 50%를 반영한 후보별 최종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. 기호 1번 이재명 후보 득표율 89.77%입니다. 후보자 선출 규정 제55조에 의거하여 기호 1번 이재명 후보가 89.77%의 득표율로 유효 투표자의 과반 이상을 득표하였으므로 더불어민주당 제21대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16조에 따라 앞서 합산한 권리당원 선거인단, 전국 대의원, 재외국민 선거인단 투표 결과 50%, 국민선거인단 투표 결과 50%를 반영한 후보별 최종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. 기호 1번 이재명 후보 득표율 89.77%입니다. 후보자 선출 규정 제55조에 의거하여 기호 1번 이재명 후보가 89.77%의 득표율로 유효 투표자의 과반 이상을 득표하였으므로 더불어민주당 제21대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.